진짜 팩 나왔네.
못 참는데. 엘리스 요즘 메타 보니까 다 방 돌리면서 하더라고. 그, 막, 박건태랑 이런 애들 보니.
그래?
응.
근데 걔네 왜 싸운 거야?
누구랑?
동욱이?
두 개랑?
아, 그거 광호가 입혀.
아, 광호랑?
어.
맞아. 두 개가 아니라 광호구나.
광호가 입혀서 그래. 족같이 못생기고 집도 더럽게 못 사는 것 같은데 나댄다 그랬어.
공식인가? <laughs> 왜 별이냥이 있잖아. 동욱이 같은 별이냥이가 있다고.
답이 없어.
야, 별이냥이 요즘 뭐해?
몰라?
안 보이던데?
별이냥이.
몰라.
안 보이던데?
다른 게임 갔나 보지.
새끼 돈줄 하다가 다른 애, 다른 봉 잡았나?
그런가 보지.
모카야 비단이야?
아니면 그대로 있는데 아이디만 바꾼 거 아니야?
모카야 비단이야?
그럴지도?
야, 쟤 장갑 샀어.
이거 말고.
키 샀어. 일장이
가라해. 안 오네?
내가 니네 붙었는데?
모카야 비단이야?
쟤는 그래도 어디 맞게이진 않네.
음.
가야 되냐, 김호고?
아예 안 와도 돼. 그거 같잖아.
뭐야? 어?
야, 뭐야, 주인도 뭐해?
왜 안 먹어?
주인님, 뭐 하세요? 아, 나는, <laughs> 뭐 하세요?
아,
아, 나는 순간. 와, 공격몬 인성 좋아지네.
<laughs> 아니, 레베카 어머니잖아.
엄마 말 걸었어, 갑자기. 아.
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지.
아이씨.
이거 개피다? 이거.
야, 따나? 따.
아, 사냥이 없어.
아, 미친?
걸렀었냐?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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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다, 다 왔다.
어, 볼까? 나 중앙에 지금 윌라드 보고 있다.
어, 됐다, 됐다.
아니? 공격모님 뭐 하세요?
그럴 수 있지.
아, 까비.
김종호. 아, 아니다.
자, 볼까, 거기.
야, 살려봐. 어, 레베카.
야, 너무 깊어, 거기.
야, 내 쪽에 3명이었는데.
나 중앙 타워 깨고 그냥 아이자 살리고 있었지.
아, 그래? 잘했어.
나 일단.
개피야.
아, 개피인데, 저거?
개피야.
땄어.
아이작 불어. 쓰레기야. 3명이다, 오른쪽.
아니? 제가 여기 있다.
야, 벨저 아픈데?
뭐야, 이거. 뭐하냐? 나도.
아, 미쳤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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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이야.
빵이야, 빵.
아.
아니?
어, 뒤지겠는데?
미치. 땄냐?
야, 근데 벨저 아프다?
아, 아깝다. 나이스, 땄네.
아, 안 나가네.
죽었다, 이거. 뭐야, 렉.
파이크인가?
어, 그런 것 같아. 나이스, 땄나? 나이스.
까미오도 맞긴 맞았거든?
막타 맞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반피야.
트루퍼 먹자.
어디 갔냐? 여기 있다.
트루퍼 감자.
본격 벨저 무시해버리기. 너무 깊다, 저기는.
무조건 도망쳐.
아니요? 님들아? 나이스.
<clears throat> 비추 4명 넣는데 씨발 지겠냐?
내가 중간에 캐럴 땀.
잘했어.
씨, 하이브리드가 짱이지.
내 거다. 요.
귀엽다.
아니? 와, 씨발. 맞겠냐, 친구야? 안에 있다, 안에. 아, 새끼.
몰라, 캐러 안 피어.
아, 저걸 왜 잡냐?
야, 이렇게 벨도 있네. 알아.
아, 미쳐 오바야.
왜, 다 되게.
못 피해.
탱크 왜 안 와, 씨.
아, 씨발.
씨발, 도망쳐.
존나 탱커 따로, 딜러 따로 놀고 있네.
어디서.
새끼 벨저 못해. 벨저는 못해. 다른 건 모르겠는데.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 아니?
씨발, 아!
뭐 하세요? 아, 또 뭐야?
기다냐기 쓰지도 않으면 그냥 딜러가 주지. 앞에 딜러 있길래.
아니, 텔라 쌍무시하고?
아니, 텔라 못 봤어, 있는 거.
준이 또 엄크. 준이 또 엄크임.
아, 너 다 죽어 있냐? 너 다 죽어 있어?
아이, 너가 중간에 어떻게 사라져서 그러잖아.
뭐 사라져, 씨발. 나 리스폰 들고 지금 온 건데.
답이 없다. 아, 내 텔라 있는 거 못 봤어. 앞에 딜러만 봤지.
아니? 텔라 방금 뻔히 지나간대, 텔라가?
오겠구나. 못 봤어, 못 봤어.
와, 반응 속도 봐, 미친놈.
어, 김호봉.
아니? 나이스.
벨저 간다?
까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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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묘.
아니, 엘리션테 분열창 쓰냐고, 김호봉.
아니야, 공 뽑았어.
아, 제발 좀 끊어봐라, 병신아.
간다. 공격몬 다 왔다.
아, 미친.
뭐야. 안에다 있어.
죽었다, 이거. 나 죽었어. 나이스! 잘 들어갔다. 따라. 킬 얼마 없어, 애들. 나이스. 공지다. 아, 근데 탱커 두 명이 나 존나봐. 미쳐가지고.
와, 내가 했는데.
아이, 철거반.
과연 준이 운명은? 과연 준이 운명은? 언제 잡냐? 나이스. 야, 트루 먹어, 트루 먹어. 공지야, 공지. 애들 15초.
저걸 언제 잡아? 어, 안 다녀, 왜 이렇게.
기분 탓이야. 너가 3번을 누르면 세짐. 나 믿어보셈.
아, 씨발. 먹었다.
거기 멋진데. 거기 멋진데. 오스카야, 그러냐?
이거
아, 뭐야. 아.
백하고.
혼자 반피. 이거 혼자 먼저 딴다?
혼자 따야지, 혼자 따야지, 붙어.
응, 너 혼자 따, 혼자 따. 내가 지금 일부러 스텔라 끌고 있잖아.
잡았어.
나이스. 내가 혼자 따라고 스텔라 이렇게 물고 오는 거야. 우와, 아프다.
잘라서.
응.
전체 설치잖아.
역시, 내 어미.
답이 없다.
대통.
응? 김오봉.